다빈도 상병 1위인 치주질환과 관련된 영상의 신뢰성이 85% 이상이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신뢰성을 담보로 한 이 같은 영상의 출처는 대부분 전문 의료진으로 결국 정확한 질병 정보의 근본은 전문성이라는 설명입니다. 한국치위생학회지 최근호에 실린 동영상 공유 플랫폼에서 치주질환 구강 건강정보의 신뢰도 평가에서는 유튜브에서 치주질환 관련 키워드로 검색한 151개 영상의 신뢰도를 조사 분석했습니다. 동영상을 정보의 유용성에 따라 분석한 결과 치주질환과 관련해 유용한 정보가 85.4%로 가장 많았고 유용하지 않은 정보가 8%, 잘못된 정보가 6.6% 순으로 집계됐습니다. 유용한 정보인 경우 의료진 및 병원 출처 정보가 52.7%로 가장 많았고 의학 관련 웹사이트 또는 TV 채널이 42.3%였습니다. 반면 유용하지 않은 정보는 개인 사용자에 의한 정보가 대다수였습니다. 이어 의료진이나 병원, 의학 관련 웹사이트, TV를 바탕으로 한 정보의 경우 치주질환과 관련 정보를 전달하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은 특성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양치질을 할 때 칫솔을 한 번에 어떤 이끼가 끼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이끼를 닦을 때 그냥 크게 크게 이렇게 닦아버리면.
한편 유튜브의 경우 하루 20억 이상의 조회수, 1인당 하루 15분 이상 영상 시청을 소비하고 있다고 집계된 바 있어 인기 동영상 공유 플랫폼에 대한 전문가 모니터링이 필요한 상황이라는 지적입니다.